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어떻게 해야 푯대를 향하여 끝까지 달려갈 것인가? 그 삶의 구체적인 방법을 오늘 본문 가운데 세 가지로 요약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육체를 신뢰하지 말라. 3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육체를 신뢰하지 말라. 7절 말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오히려 해로웠다라고 7절에 고백합니다. 교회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 연수, 신앙의 경륜, 그리고 우리가 가진 은사 같은 것, 이런 것 다 정말 감사한 은혜지만 그건 어느 것도 신뢰하거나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육신의 장막을 벗는 것. 하늘의 푯대를 향해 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하고 내려놓아야 할 것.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두 번째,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태어나라. 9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반드시 믿음, 푯대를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면서 승리하는 믿음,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것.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만 믿으면 반드시 푯대를 향해 달려갈 수 있고 그 푯대에서 마지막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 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구체적으로 이 마지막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 예수를 붙잡아라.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것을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입니다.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 빌립보서 3장 1절부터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 목적이 분명하고 믿음으로 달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꼭 내가 부활에 이르는 삶을 살아야겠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마음을 꼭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